이게 암, 암 판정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막 정신이 없지 뭐. 그냥 이거 뭐, 어, 어떤 사람은요, 자기 마음 컨트롤 못하면 암 판정 받고요, 일주일 한 달 만에 죽어버려요. 자진해서 죽어버려. 그거 받아서, 어, 일주일 내에 결과 나와서 가서 보니까 암이야. 그러면 이 사람은 그때부터 한 일주일만 되면 완전히 암 환자가 돼버려. 그냥 얼굴 보면은 병색이 어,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뭐 얼굴도 그냥 좋고 그런 사람이 암 판정만 받아버리면 그렇게 돼버려. 그러면 막 정신이 부랴부랴 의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 현대의학에서는 몸을 가지고 나는 다루잖아요. 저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다루는데, 그러니까 암 판정 받으면 우선 빨리 해야 될 것이 뭐예요? 첫째가 수술이에요. 두 번째가 항암이에요. 수술 끝나고 나서 항암을 해. 암 더 번지지 말라고. 또 어디 이제 어디에가 암인 세포가 있을지 모르니까 전신 항암제를 놔갖고 없앤다고. 이거, 이거 한다고 암세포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수술은 암 때문에 잘라내려버리는 거. 뭐 세 번째는 이제 방사선 해. 요게 현대의학의 매뉴얼이야. 이거, 이거 안 걸리면 요거요. 그냥 요거밖에 없어. 근데 이거 다 끝나고 나서도 이 년 내지 삼 년에 재발을 하잖아. 재발 내지, 내지는, 어, 전이. 왜 그래? 다 없앴는데도. 다 없앴는데 왜 생기냐 이거예요. 이게. 암세포 떼어내버리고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항암하고, 까지도 암세포 어디에 남았을지 모르니까 검사하면 지금 껄쩍지근하다 하면 방사선 열로 쏴갖고 암세포 죽여보잖아. 암세포가 열에는 약하잖아요. 왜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느냐. 나는 여기서 이제 답이 있는 거예요. 자, 마음이 주체이고 몸은 마음의 형상이라 그랬어. 이 몸은 물질이잖아. 마음은 에너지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성경 구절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인가 있어요. 그게. 음. 어쨌든 몸에 암세포가 있다고 하는 것은 결론은 마음에 원이, 원이 있는 거예요. 이미 몸에 암세포가 어, 어, 발견됐다고 하는 것은 이미 마음에 암이 걸린 거예요. 암이. 그러면 이 무슨 마음이 암을 만들어내고 무슨 마음이 만들어진 암도 암세포도 없애버리냐, 무슨 마음이. 그래서 이거를 어, 좀 깊이 있게 얘기하면, 어, 마음은 둘이 있거든요. 둘이. 하나는 본래 마음이라고 하는 게 있고, 하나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있고, 이걸 달리 얘기하면 본래 마음은 하늘 마음이야. 사람 마음은 마귀 마음이야. 또 다르게 얘기하면 하늘 마음, 본래 마음, 이게 건강한 마음이라고 보면 돼. 건강한 마음. 사람 마음은 건강 반대가 뭐야? 안 건강한 마음. 안 건강 마음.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 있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그러면 안 건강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마음, 안 건강한, 안 건강한 마음이 형상인 몸에 이 안 건강하게 나타난 거지. 그러면 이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건강을 바꿔 먹으면 돼. 그러면 안 건강한 마음이 뭐예요? 마귀 마음, 사람 마음. 제가 유튜브에 어, 그거를 공부하는 것을 내가 녹음을 몇 번 하려고 했어, 촬영을. 근데 이 공부하는 것은 이게 세밀하기 때문에 그걸 내가 촬영을 못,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자막 처리를 한 거예요. 자막 처리는 나중에 알아보니까 저기가 있어. 더빙하는 게 있더라고. 네이버에서. 그래서 더빙으로 그걸 했어요. 자막 처리한 걸 그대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억양이나 이런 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어, 그렇게 실감나진 않더라고. 근데 하기도 하, 그렇게 했는데 그나마 자막 처리보단 낫지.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거기에 보면 정확히 나와 있어요. 제가 그거. 그래서 그거는 제가 심사숙고해서 그 사 편까지는 저 더빙을 한 거예요. 오늘은 그 주제하고 약간 그 빗나간 이걸 한 것은 아까 서두에 얘기한 대로 이건 마귀 마음, 사람 마음은 거기에 정확히 나와 있어. 그걸 바꿔야 돼. 이거 본래 마음은 하늘 마음은 건강한 마음이 뭔가 그게 나와 있어. 뭐 그거 갑자기 도 얘기 나와버리면 그렇잖아. 하도 도, 음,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 하도 속아가지고 또 뭐 하나 나타났네 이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진짜가 나타났는데도 인정 안 해. 하도 그동안 가짜들이 너무 설쳐가지고 그 요즘 또 가짜들이 엄청 또 설쳐대잖아. 막 지금 코로나 이, 이 시국에도 막 그 가짜들 이게 하도 사람들이 그 선량한 사람들이 거기에 하도 속아 넘어가갖고 이제는 뭐 이런 얘기해도 어 뭐 어떤 또 또라이 하나 나왔네 이렇게 생각해. <laughs> 근데 이거 고민 한번 해봐. 이거 고민 한번 해봐. 이거 정확히 맞아요. 이거는 아주 논리적이고 과학적이에요, 이거요. 이게 점차적으로 얘기할게요. 어쨌든 이거를 없애려면 이거는 도라미 타버리야. 이거에서 이, 삼 년 지나가면 또 생기잖아, 이거. 왜? 이게 생긴 원인이 여기 있는데 원인은 놔두고 요 결과만 가지고, 어? 하니까 이거 지금도 이것만 가지고 연구를 해, 사람들이. 무슨 뭐 항암제 뭐 하고 절대 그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성공할 수가 없어. 이걸 고치지 않으면은. 그래서 이제 건강한 마음이 뭐고 안 건강한 마음이 뭔가만 알아서 바꿔 먹으면 돼. 바꿔 먹으면. 이 바꿔 먹는 방법은 제가 누누이 강조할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쉬운 것도 있어요. 그냥 건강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또 깊이 있게 얘기하려면 또 길어지니까 그냥 어디가 몸이 안 좋아 지금. 나는 이걸, 나는 건강하다, 요걸로 효과를 많이 봤어요, 사람들한테. 이 판정을 받고 현재 이걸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도요, 밤낮으로 밥만 먹으면 이것만 해. 잠자는 시간하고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계속 나는 건강하다라고 건강하다라고 막 외치고 돌아다녀. 계속. 그러면 이게 착각을 해. 뇌에서. 계속 그러니까 스스로가 세뇌가 돼버려. 건강하다라고. 뇌에서 자기가 건강하라, 건강하다고 세뇌가 돼버리면요, 온몸의 컨트롤, 컨트롤 장치가, 어, 그 뭐야, 제어 장치가 뇌잖아요. 뇌가 건강하다고 생각해버려. 그럼 몸이 활성, 이게 활력이 넘쳐. 이게 있든 없든 간에. 그 몸이 활력이 넘치니까 이게 서서히 없어지는 거예요. 세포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 세포 얘기에 대해서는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세포 바뀌는 거, 생기는 거. 오늘 이, 신, 이 순간에도 엄청나게 많은 세, 그 암세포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기도 해. 그래서 뭐 간단하게 우선 뭐 나는 건강하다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여기까지만 외워봐요. 이것만 계속 해봐. 한 삼, 사일만 해봐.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나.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을 또 한번 기대해 보세요. 어떤 음, 음, 영상을 제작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